네, 안녕하십니까. 동학개미 구독자 여러분들, 성북개미입니다. 오늘 엑세스바이오 방송 한번 드릴 거고요. 어, 코드번호 구오공일삼공이 되겠습니다. 현재 시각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삼십일 오후 네 시 삼십오 분이 지나가고 있겠습니다. 음, 엑세스바이오가 오늘 지수가 폭락했는데도 불구하고, 어, 오늘 조금 십 퍼센트 장대 양봉을, 어, 좀 보여주면서 주가가 많이 올라갔어요. 어, 분봉으로 한번 보시면은 어, 일단은 세력들이 오늘 여기서 이런 식으로 여기서 한 번에 좀 크게 올려줬네요. 거래량 터지면서 한 번에 좀 크게 올려주고 마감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아직까지는 이제 계속 말씀드리는 것처럼 이만 원 선을 넘어줘야 됩니다. 어, 아직까지는 지금 만 사천 원까지는 하방이 좀 열려 있는 상태. 아직까지는 만 사천 원까지는 하방이 열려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이만 원 선을 왜 돌파를 해줘야 되냐? 어, 여기가 이제 가장 큰 지지선, 지금 현재는 저항선이에요. 가장 큰 저항선 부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이만 원 부근을 돌파하면은 이 이만 원 부근이 지지선이 될 것이다. 지지선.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엑세스바이오의 이제 진단키트 관련주잖아요. 어, 진단키트 관련주고 지금 엑세스바이오가 주가가 왜 올랐냐? 어, 오미크론, 엑세스바이오, 어, 바이오 상승 이후 우선 이제 코로나, 어, 십구, 어, 이제 오 차 대유행 여파 예상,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변이 바이러스 슈퍼 변종이에요. 슈퍼 변종. 어, 그 이게 델타 변이보다 두 배 이상 강력하대요. 강력하다. 어, 그래서 백신을 맞아도, 어, 바로 감염이 될 수 있다. 어, 이런 이제 보도들이 나오고 있어요. 뭐 맞는지 아닌지 뭐 확, 확실하진 않지만 보도가 나와 있어. 이제 어쨌든 간에 이게 불안감을, 어, 계속, 어, 그 심어주고 있다. 어, 그래서, 어, 오미크론이라는 변종, 어, 바이러스가 등장하면서, 어, 제가 옛날에 그거 아시죠, 여러분들? 코로나 섹터, 진단키트, 백신, 그리고, 어, 위탁 생산, 이렇게 사이클이 이렇게 돌아간다 그랬죠. 이렇게. 근데 지금 사실 시장 관심이 이제 코로나 관련해서 백신 치료제, 뭐 위탁 생산, 뭐 진단키트 이렇게 있는데 사실 관심이 많이 꺼졌다가 전에도 이제 방송 때 말씀드렸지만 이제 델타처럼 변이 바이러스 생기면 다시 진단키트로 사이클이 간다. 근데 이 사이클이 갈 때 많이 올라가 줘야 돼요. 왜냐하면 진단키트는 특이하게 빨리 바뀌어요, 백신으로. 어. 왜냐하면 이제 치료제 백신, 뭐 예를 들어서 어, 어떤 회사가, 어, 제약회사가 뭐 변이 바이러스나 이런 뭐 변종, 슈퍼 변종, 어, 오미크론에 대해서 어, 백신, 뭐 백신이나 이런 거를 완전 관해 효과를 봤다, 완전 예방이 되는, 어, 치료제를 개발을 했다라고 하면은 시장 관심이 바로 그냥 시장 백신하고 치료제로 쏠릴 수밖에 없어요. 근데, 어, 우선적으로 이제 오미크론이라는 변종 바이러스가 등장을 하면서, 어, 진단키트 관련주로, 어, 섹터가 다시 돌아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엑세스바이오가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 엑세스바이오가, 어, 추후 오를 수밖에 이유는, 어, 제가 요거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좀 설명드린 부분이 있어요. 오늘은 뭐 이렇게 차트 분석 이런 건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장이 너무 빠지기도 했고, 어, 사실상 이제 엑세스바이오가 왜 앞으로 오를 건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는 게 더 나을 것 같고, 어, 추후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일단은 삼 분기 실적, 어, 전년 동기 대비, 어, 더, 어, 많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사 분기는 제가 봤을 때, 어, 더 전년 동기 대비, 어, 더 많이 오를, 어, 나왔을 것이다. 어, 제가 사 분기 실적표 여러분 보여드렸었죠. 사 분기 엑세스바이오 보시면 이 전자공시 들어가셔가지고, 어, 요거 볼게요. 사, 사업보고 이천이십 년도 사업보고서예요. 그러면, 어, 일단은 연결 재무제표를 한번 보시면 이게 이천이십 년이거든요. 이게 한 천삼십억 정도 했어요. 천삼십억 정도 했고요. 어, 사 분기 때 이제 얼마인지는 정확하게는 이제 나와 있진 않지만, 어, 찾기가 좀 힘들어요. 일단은 뭐 요건 제외할게요. 근데, 어, 천삼십억 정도 했고, 일단은 지금 분기 보고서를 보면 내가 이제 삼 분기 때, 어, 전년 동기 대비해서 많이 했단 말이에요. 이게 이천이십 년이고 이십일 년이죠. 전년 동기 대비해서 어, 더 많이 했단 말이에요. 삼 개월치로 보면 더 많이 했고요. 누적은 당연히 일 분기 때 사상 최대치를 찍었기 때문에 열 배 넘는 이제 매출액을 찍을 수밖에 없었고, 어, 사 분기 때는 보면은 제가 알기로는 한 이백억 좀 안 되게 찍었거든요. 이백억이 좀 안 돼요.
한 백, 백팔십 몇 억인가 사 분기 실적 전년 동기가. 근데 어, 이 엑세스바이오의 요번에 이제 공급 계약을 보면 시월 달하고 십일월 달은 사 분기에 반영이 되죠. 일단은 이백이십억 원. 그리고 십일월 십일일 날은 백칠십팔억 원. 이것만 해도 사백억이에요. 일단은 사 분기 실적도 전년 동기에 대비해서 더 많이 나왔을 수밖에 없을 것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그 엑세스바이오가 어, 물론 이슈에도 움직이지만 실적에도 움직인다. 왜냐하면 일 분기 때 실적으로 사상 최대치 찍고 나서 실적 부분으로 많이 갔기 때문에 이제 이슈에도 움직이지만 실적 부분에서도 움직일 것이다. 그래서 어, 사 분기 실적, 어, 좋게 나오고, 어, 이제 내년에 이, 삼월에 감사 시즌이죠. 시즌이 다가왔을 때 어, 회계, 그 가-, 회계 매출액이라든가 여러 가지 회사 재무 상태라든지 이런 거를 어쨌든 간에 음, 그 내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은, 어, 결산이 어쨌든 간에 이천이십 년보다 이천이십일 년이 최소 여덟 배에서 열 배 정도 더 매출액이 많이 늘었을 것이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게 영향이 안 갈까요? 갈 수밖에 없어요. 지금 코로나 확진자가 사천 명에서 오천 명 가까이 돼가요. 근데, 어, 계속 사천 명에서 오천 명 가까이 돼가기 때문에, 어, 해외에서도 지금 오미크론 변종 바이러스 때문에 또 난리예요. 시국이. 그래서 오 차 대유행이 오게 된다면, 어, 진단키트가 판매율이 낮아질 수가 없다. 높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높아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어떻게 되냐면 엑세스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지금도 크게 못 오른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오늘 특이하게 보통은 엑세스바이오 흐름 여러분들 아시죠? 다 이렇게 윗꼬리 달리고 빠졌습니다. 올라가더라도 이렇게 윗꼬리 달리고 매도세 굉장히 강하게 눌러줬단 말이에요. 여기서도 갭상승했다가 장대 음봉으로 빠지고 평균적으로 이런 식으로 갔어요. 근데 엑세스바이오가 특이하게 크게 올랐을 때 어떻게 됐냐? 크게 올랐을 때 이렇게 장대 양봉으로 마감했단 말이에요. 이게 좀 좋은 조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내일 이만 원 좀 돌파하지 않을까 좀 과감하게 어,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만약에 돌파 못한다고 한다면은 그건 어쩔 수 없지만 그러면 하방은 계속 만 사천 원이 열려 있는 거고 이만 원 돌파하면 이제 이만 원 아래로 떨어지기가 쉽-, 쉽지가 않을 거예요. 이렇게. 어, 그래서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일단은 이만 원 뚫고 넘어가 줘도 여기 차익 매물 소화가 중요한데 여기 소화만 잘해준다면 일단 단기적인 목표가를 이만 오천 원 정도까지, 어, 좀 잡아볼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내일 이만 원 돌파하면은 이만 오천 원까지는 한 수익률이 이십 퍼센트 정도 되죠. 이만 오천 원까지. 그래서 일 차적인 목표가로 이만 오천 원을 어, 우선은 잡아볼 수가 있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 우선적으로는 내일 이만 원을 돌파하는지 안 하는지 일단은 저희가 지켜보겠고요. 이만, 이만 원 돌파하게 되면 이제 목표가를 좀 설정을 해보, 해볼게요. 어쨌든 실적하고 우리 제가 다 정리해서 말씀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제 어느 정도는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일단은, 어, 이만 오천 원을 목표가로 잡고 나서 이만 원 뚫고 나면은, 어, 위에 이제 삼만 원, 사만 원대 물려 있으신 분들은 어느 정도 이제 물타기나 이런 뭐 비중 축소라든지 뭐 등등등 해서 대응 방법을 좀, 어, 구색을 짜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 앞으로 엑세스바이오도 지속적으로 방송 드릴 거고요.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유튜브 댓글에 질문 남겨주시고, 어, 오늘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